그렇게 안 먹으면 키 안 커요.
이씨.
음?
아니야.
먹는 애한테 그렇게 욕하면 어떡하냐.
누가 합방 중에 밥 처먹으래 이씨.
아, 합시다, 합시다. 맛있다.
그래.
나 저것도 켰어요. 그 뭐야, 버추얼도 켰어요.
그래 기다려라.
아, 여러분, 저희 치지직으로 갑니다. 치지직 팔로우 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존나 성의 없게 말하네. <laughs> 존나 대충 말하네.
안 갈 거야?
<laughs> 아니 가긴 가는데 그렇게 성의 없게 말하는 게 맞냐 그게?
안 올 거야?
<laughs> 애들이 안 간대?
아니, 오지 않을까? 나 근데 치지직 닉네임 어떡하지?
아 진짜 뭐하지였나 너?
아니, 아, 이름 어떡하지 늦잠인데요.
<laughs> 존나 골 때리네 진짜.
난다 아메와 난가 시메테 나마가와키.